안녕하십니까. 컴팍시즌2 곰식입니다. 오늘은 쿠거 독일 회사 제품이고요. 독일에서는 지금 하이엔드 제품으로 아마 각광받고 있는, 그리고 뭐 프로게이머들도 많이 이렇게 또 스폰도 하고 하는 이런 회사인데요. 우리나라에는 그렇게 완벽하게 잘 알려진 제품은 아닙니다. 그런데 이 쿠거 550M만큼은 또 아주 잘 알려져 있어요. 자, 550M. 네, 겉표지는 이렇게 생겼고요. 오늘 이 제품은 그 쿠거 어느 분이라고 제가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. 네, 이사님께서 협찬을 해주셨습니다. 왜냐면 이유가 있어요. 리뷰도 리뷰지만 요거 저희가 이제 행사했잖아요. 10만 회 블로그 10만 회 방문, 요거를 해주셔가지고 드리려고. 그래서 이제 쿠거 마우스를 오늘 택배를 보내드리기 전에 이렇게 쿠거 마우스를 또 제가 한번 분해를 한번 해봤어요. 리뷰 보니까 또 대단하더라고요. 뭐 이거 굉장히 좋다고, 아주, 아주 좋다고. 사실 가격은 저렴하진 않아요. 마우스가 550M 같은 경우에는 한 4만원대 후반 정도에 이렇게 거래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일단 리뷰 들어가겠습니다.
이 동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, 구독, 하트 꾹! 댓글도 달아주면 참 좋겠다.
뭐 리뷰 밋밋하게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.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제품이 어떠한 스위치를 사용하고 있는지 또 어떠한 기능들이 있는지 제가 그걸 좀 간략하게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지금 분해를 해놨어요. 제가 550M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딱 통틀어서 뭐가 메리트가 있느냐, 6400 dpi의 해상도, 그리고 스캐너가 6400 dpi의 스캐너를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1000Hz의 반응 속도, 그리고 옴론 게이밍 스위치를 딱 두 개만 썼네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옴론이라고 돼 있죠. 옴론 스위치가 들어가 있어요. 옴론 스위치가 뭐냐면은 내구성이 좋기로 최소 5만 회, 그러니까 5만 번의 그 버튼을 클릭해도 망가지지 않습니다 라는 거를 또 자랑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나머지 버튼들은 그냥 탭 스위치로 돼 있어요. 이거 좀 아쉽네요. 근데 보통 다 그래요. 이건 이제 탭 스위치로 다 이렇게 대체를 해놔요. 이렇게. 왜냐면 싸니까. 싸서 단가 절감을 좀 해야 되니까 이런 것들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자, 스크롤 거를 좀 분해를 해보면은 스크롤 돌릴 때 어떨 때 막 잘 이게 작동이 안 된다 라시는 분들 계세요. 스크롤 했는데 스크롤이 안 돼요 라고 하는데, 그분들은 뭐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 선이 있는데 요 선이 망가져 가지고 스크롤이 안 되는 경우는 없거든요. 솔직히 말해 이게 뭐 묻어지거나 이러지는 않아요, 거의. 근데 가끔 뭐 글쎄요, 이 회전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얘 뭐 이물질이 꼈거나 하면은 이게 겉도는 그러니까 얘는 고정돼 있고, 그리고 겉에 부분만 네, 이렇게 돌아가는 이런 경우도 발생이 됩니다.
감각적인 또 이게 게이밍 디자인이 돼 있어요. 이게 이제 그립감이 너무 좋아요. 롤을 하면서 아니면은 뭐 오버워치를 하면서 정말 이 뭐 마우스를 손에서 미끄러지거나 이런 일이 없도록 잘 돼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 여기 지금 마우스 뒤편에 RGB 센서가 들어가 있는 그 LED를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. 두 개가 채택이 돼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이제 색깔이 변하는 거예요. 색깔이 알록달록하게 여러 가지 색깔로 변할 수 있는 색깔 표현은 1억 6,800만 가지의 색상을 낼 수 있다고 하네요. 1억 6,800만, 이거 엄청나죠, 숫자가. 이것도 지금 인체공학적으로 이렇게 격렬하게 게이밍을 하다가 뭐 그립을 놓칠까봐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고요. 그리고 케이블도 그 braid 처리로 움직임이 많잖아요. 이게 이제 끊어지지 말라고 이렇게 braid 처리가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. 이런 거는 이제 braid 처리라고 해요. 트래거 버튼도 인체공학적으로 아주 그냥 잘 설계가 돼 있어요. 어떻게 돼 있냐면은 굉장히 커요. 트래거가 굉장히 커요. 그리고 여기 이제 고무 재질로 돼 있어가지고, 이렇게 고무 재질로 돼 있어가지고 뭐 미끄러지거나 약간 좀 non-slip 고무? Non-slip 고무? 이런 재질로 돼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도 이제 보시면 LED가 여기도 이제 들어오게 되죠. 그리고 그 LED가 예쁘게 들어와요. 이렇게 사용을 하면서 이제 밤에 불을 꺼놓고 이렇게 게이밍을 할 때 게임하는 모습도 멋있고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쿠거는 또 대표적인 쿠거만의 UIX 시스템이 돼 있어요. 이게 뭐냐면 특히 이제 쿠거에선 제품들이 UIX를 사용하는 것들이 마우스, 그리고 키보드, 그리고 파워 서플라이 이렇게 세 가지를 UIX 시스템. 이게 뭐냐면 프로그램상으로 사용량은 얼마큼인지, 그리고 팬의 회전수, 그리고 쿠거 케이스의 지금 현재 사용량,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를 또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는, 모니터링을 할 수 있는 UIX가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뭐 그리고 이제 뭐 이 마우스 같은 경우에는 간혹 그 UIX에서 이제 다 그 세팅 값을 다 저장을 해놓잖아요. 그럼 여기 이제 그 칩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. 메모리 칩이. 그래서 이 세팅 값을 마우스를 뽑더라도 이 세팅 값을 없애지 않게끔, 그러니까 뭐 마우스 CMOS 같은 역할이겠죠. 네, 이렇게 마우스에 그런 정보들을 가지고 있을 수 있게끔. 단 뭐 잘못 세팅을 할 경우 마우스가 먹통이 되는 경우도 있답니다. 먹통이. 근데 그거는 뭐 초기화 버튼으로 또 설정을 또 다시 초기화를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뭐 당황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버튼은 이거 6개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그리고 6. 이렇게 버튼이 6개, 6버튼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색상은 현재 쿠거 지금 550 같은 경우는 두 가지로 출시가 되는 것 같아요. 파란색하고 이렇게 좀 그레이가 아니면 좀 검은색 같죠, 그렇죠? 네, 검은색에 가까운 그레이색 이렇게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아주 그냥 온라인에 보면은 엄청 그냥 좋은 리뷰들이 많아요. 별 5개까지 받아있는, 대표적으로 그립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반응 속도, 마우스 바닥에 붙으면은 이 누르는 게 좀 불편해져요. 그래서 이렇게 좀 큰 거, 여기 좀 손목이 약간 올라오는 거 있죠? 아니, 손 등이 좀 약간 올라오게끔. 그래야 이제 이 누르는 게 좀 빨리빨리 이렇게 눌러지거든요. 네. 그래서 그런 마우스들은 좀 제격이다. 제격이다. 그리고 이제 뭐 레이저 마우스하고 뭐 여러 가지 마우스들이 있는데 일단 손에 잘 맞고 그리고 잘 부드럽게 잘 움직인다는 것도 시원시원하게 움직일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하나 별점은 다 5개씩 받았어요. 이거 보니까 아주 그냥 별 3개짜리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. 마우스 감도는 상당히 좋습니다. UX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사용하는데 부팅할 때마다 DPI 설정이 안 되고 마우스 커서가 날아다닙니다. 요거는 뭐 때문에 그러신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그 UIX 설정을 잘못해서 그래요. 그때 마우스를 다시 초기화하신 다음에 다시 설정하십시오. 네. 뭐 별도 제가 봤을 때는 디자인이나 그리고 뭐 이렇게 사용기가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불만족은 그렇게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옴론은 스위치는 딱 2개, Made in China 제품이 들어가야 되는 게 좀 아쉽기는 하지만 일단 뭐 사용하는 데는 지장 없습니다. 뭐 요즘에 뭐 Made in China 어디 아닌 게 어디 있어요? 다 차이나지, 그렇죠? 마우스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저도 궁금해서 한번 살펴본 거고요. 구조는 그렇게 뭐 분해하는데 뭐 근데 좀 다른 마우스하고 좀 틀려요. 보통 마우스 보면은 기판에 센서 하나 달려 있는데 이거는 뭐 이렇게 뭐 기판이 뭐 이렇게 분리가 돼 있고 요것도 이제 기판 처리 이렇게 돼 있고 조금은 더 좀 신경을 많이 쓴 마우스는 아닌가. 이렇게 분리가 돼 있으면은 연결이 돼서 좀 상호간에 이렇게 신호 때문에 좀 문제가 되진 않을까. 근데 그런 게 없겠죠 뭐. 일단 하여간 분해를 해본 결과 괜찮습니다. 좋습니다. 쿠거에서 550M만 주력으로 많이 팔린답니다 지금. 일단 리뷰 마치겠습니다. 근데 이거 좀 아쉬워요. 이런 것들이 탭 스위치나 이런 이제 스위치들이 탭 스위치로 돼 있는 게 좀 아깝고요. 요거만 이제 옴론 스위치로. 근데 이게 어디에요, 그죠? 가장 많이 사용하는 버튼인데. 네, 일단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요나라. <laughs> 끝. 끝. 끝 안 해?
끝.
끝. 재조립은 간단해요. 그냥 분해의 역순으로 끼시면 됩니다.